남도 음식의 대향연 남도 음식문화 큰잔치가 담양에서 성황리에 막을 올렸습니다. 이낙연 전라남도지사가 일본 투자 유치에 나섰습니다. 전라남도가 전국 최초로 농업정보팀을 신설했습니다. 9월 독서의 달을 맞아 전남 도립도서관이 독서왕 선발대회를 개최합니다. 전남 장흥에서는 명품 귀족 호두 수확이 한창입니다. 문학작품이 가을 정취를 더하는 나주 백호문학관으로 안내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라남도 소식을 전해드리는 생명의 땅 전남도정뉴스입니다.
남도 음식의 대향연 남도 음식문화 큰잔치가 담양에서 성황리에 막을 올렸습니다. 이번 남도 음식문화 큰잔치는 26일부터 사흘간 담양 죽녹원 일원에서 남도의 맛, 건강한 밥상을 주제로 열렸습니다. 22개 시군을 대표하는 음식 판매 장터를 비롯해서 1000여 명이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음식 부스 등 전국의 식도락가들이 대나무 향기 속에서 남도의 음식을 맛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남도 음식 경연대회, 죽순 요리 경연대회, 외국인 관광객 요리 경연대회 등이 진행되고 영광 우도농악 등 다채로운 공연 행사가 풍성하게 펼쳐졌습니다. 이 외에도 남도 한정식 임금님 수라상 체험, 오감으로 즐기는 남도 음식 단체 오찬 체험 행사 등이 마련됐습니다.
이낙연 전라남도지사가 취임 이후 첫 번째 해외 출장으로 일본을 방문해 투자 유치와 수출시장 개척 활동에 나섰습니다. 이낙연 지사는 24일 일본 오사카에 본사를 둔 정밀화학업체 스미토모 세이카 주식회사와 1억 달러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하고 여수 국가산단에 고흡수성 수지 제조 공장을 내년까지 설립하기로 했습니다. 또 이날 미쓰비시 상사 등 전남 도내 투자기업과 새로운 투자 관심 기업 대표 20여 명을 도쿄 뉴오타니 호텔에 초청해 투자 유치 여건을 소개하고 전남 투자를 홍보했습니다. 이외에도 일본 최대 기업인 미쓰비시 상사 주식회사 대표를 만나 여수 산단에 설립한 닛소 남해아그로, 광양제철소 PMC테크 지원 방안을 논의하고 추가 투자를 제안했습니다. 또 합작 투자를 검토 중인 세계 기업 대표와 회동하고 연말까지 최종적인 투자 교섭을 마무리 짓기로 협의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전국 최초로 농업정보팀을 신설해 농업 관련 정보를 제공합니다.
전라남도는 농업기상과 주요 농작물 재배 의향조사, 농축산물 사육 동향과 작황 등의 정보를 농민들에게 제공하는 농업정보팀을 전국 최초로 신설했습니다. 도는 올 연말까지 전용 홈페이지를 구축해 운영에 들어가는 한편 고령 농업인을 위한 주간과 월간 단위로 정보집을 제작해 배포할 계획입니다. 특히 배추와 양파, 마늘, 무, 고추 등 주기적으로 파동이 심한 5대 품목에 대해서는 파종 2개월 전에 주산지별 현장 설명회를 열 예정입니다.
9월 독서의 달을 맞아 전남도립도서관이 독서왕 선발대회를 개최합니다. 전남도립도서관은 도민의 책 읽기 운동 확산을 위해 도내 도서관, 학교, 기관, 단체 등을 대상으로 올해로 22번째 독서왕 선발대회를 마련합니다. 도내 시립, 군립도서관에서 예선을 거쳐 선발된 독후감을 대상으로 최종 심사를 거쳐 입상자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초등부, 중고등부, 일반부, 동아리 등 모두 4개 부문으로 진행되며 초, 중, 고등부는 200자 원고지 5매에서 10매 이내, 일반부는 15매 이내로 작성하면 됩니다. 전남 장흥 지역의 특산품 가운데 일반 호두와는 다른 귀족 호두가 있습니다.
장흥에서는 귀족호두 수확이 한창입니다. 함께 보시죠.
300년이 넘은 아름드리 호두나무에서 호두 따기가 한창입니다. 장대를 힘껏 휘두르자 호두 열매가 떨어집니다. 이 마을에는 수령 300년이 넘은 호두나무가 자라고 있는데 식용호두가 아닌 노리개를 만드는 호두입니다. 이렇게 수확한 호두는 겉과육을 벗겨내고 알맹이에 남아있는 껍질을 솔로 깨끗하게 닦아냅니다. 장흥 귀족 호두는 먹는 호두나 가래와 달리 속이 꽉 차고 망치로 두드려도 깨지지 않을 만큼 단단해 특허청에 상표까지 등록돼 있습니다. 건조 과정을 거쳐 기름을 바르고 모양을 다듬어 상품화합니다. 겉모양에 따라 양각과 삼각, 사각으로 나뉘는 귀족 호두는 골이 깊고 주름이 많을수록 가치가 높습니다. 두 개 한 벌에 100만 원을 호가하는 것도 있습니다.
예부터 손바닥을 자극하는 놀이개로 쓰인 귀족 호두는 임금님 진상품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얼마 전부터는 귀족 호두 나무 육종에 성공해 장흥 지역의 새로운 소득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작년 2013년도에 약 한 500여 주를 식용호두를 식재를 했고 귀족호두 역시도 한 100여 주를 식재를 하고 현재 농가 소득 등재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호두의 명품화를 위해 귀족 호두 박물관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귀족 호두 박물관에서는 명품 귀족 호두와 자료 전시, 생산과 판매 등을 하고 있습니다. 옛부터 손놀이개로 각광받아온 귀족 호두는 뇌 건강에 좋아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첫째, 그 지압용으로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나이 드신 분들한테는 좋은 포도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남 장흥에서는 26일부터 30일까지 5일간 장평면사무소 일원에서 명품 귀족 호두 축제가 열립니다. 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2014 전남 서남권 채용 박람회가 24일 전남 중소기업종합지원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55개 기업이 참가해 청년과 여성, 장년층 등 구직자들에게 다양한 고용 관련 정보를 제공하고 취업 상담을 펼쳤습니다. 제22회 전라남도 장애인 체육대회가 25일과 26일 이틀간 장흥에서 열렸습니다. 선수와 임원 등 모두 3,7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탁구 등 24개 종목에서 열띤 경연을 펼쳤습니다. 2014 다도해 국제요트대회가 24일부터 27일까지 4일간 다도해가 국물을 이루는 목포시와 신안군 해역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미국, 러시아, 일본 등 요트레저 선진국의 25개 레이싱팀이 참가해 원거리 항해술과 경쟁을 통한 화려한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전라남도가 공무원 청렴도 향상을 위해 특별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금품, 향응수수 공무원 등에 대한 원스트라이크 아웃제 강화와 부정청탁 금지 등 반부패법 선제적 도입, 그리고 부패 발생 직렬에 대한 승진 제한 등 인사 개선 등을 담았습니다. 재해와 화재로 인한 축산 농가들의 피해가 늘고 있는 가운데 전라남도가 재해보험 가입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자연재해와 질병, 화재 등으로 인한 축산농가 피해를 80에서 100% 보상해주는 재해보험은 보험료 75%를 시군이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남 나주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문학관이 있습니다.
조선시대 문장가인 백호 임제 선생을 기리기 위한 백호문학관인데요. 문학의 향기 따라 나주 백호문학관으로 함께 가보시죠.
조선 중기의 문장가 백호 임제 선생의 삶과 문학 세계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나주 백호문학관. 고향인 다시면 회진리에 건립된 백호문학관은 수장고와 집회실, 문학사랑방, 전시실 등을 갖췄습니다. 이곳 전시실에는 백호의 생애와 그의 손때가 묻은 글과 문집 등 유작과 유물이 전시돼 있습니다. 1549년 다시면 회진에서 태어난 백호 임제 선생은 27세 때 전라도 관찰사로 부임한 관원 박계현을 만나 포부와 재능을 인정받았습니다. 29세 때는 대과에 급제해 관직 생활을 시작했고 10년 만인 39세에 요절했습니다. 그의 호가 백호인 것은 외가가 섬진강변으로 섬진강의 하얀 백사장을 뜻한다고 합니다. 백호 임제 선생은 풍요로운 시와 사랑, 정신과 사상을 남긴 인물입니다. 이것은 유명한 백호 임제의 유언입니다. 사해제국 오랑캐들이 다 스스로 황제라 일컫는데 우리 조선만 자립하지 못하여 제국이 못되었다. 민중들의 독립심과 자주의식을 일깨워준 글입니다. 청초 우거진 곳에 잔한다 누웠난다. 홍하는 어디 두고 백골만 묻혔난다. 잔잡아 고날 리 없으니 그를 서로 하노라. 양반의 신분으로 기생 황진이의 무덤에 절을 하고 무덤 앞에서 한편의 시조 한 수를 바친 당대 최고의 로맨티스트이기도 합니다.
백호문학관은 월요일을 제외하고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가을을 맞아 이곳에서는 임제 선생의 삶과 문학작품을 집중 조명하는 한시 교실이 운영되고 10월 마지막 밤에는 문학 콘서트도 열 예정입니다.
임제 선생의 삶과 문학 그리고 임제 선생의 고유한 자유분방했던 사상들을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기념관이자 문학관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념관 옆에는 마치 사대부의 단아한 모습처럼 기품이 흐르는 영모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영모정은 전라남도 기념물 제112호로 지정된 건물로 백호 임제가 글을 배우고 시를 썼던 유서 깊은 건물입니다. 낙향한 백호는 영산강을 벗한 이곳에서 수많은 시를 남겼습니다. 영모정 주변에는 400년이 넘은 팽나무가 자리하고 있어 운치를 더합니다. 시대를 풍미한 문장가이자 로맨티스트인 백호 임제. 이 가을 문학의 향기를 따라 나주 백호 문학관으로 발걸음을 옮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시군 소식입니다. 강진군에서는 유아숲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강진군은 오는 11월까지 관내 10개 어린이집 아동 250여 명을 대상으로 주작산 휴양림에서 유아숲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숲 해설가의 지도 아래 야생화 심기, 알밤 줍기, 도토리 줍기 등의 맞춤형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순천시는 시민들을 대상으로 순천만 갯벌 생태 안내인 양성과정을 운영합니다. 10월 6일부터 11월 28일까지 진행되며 갯벌의 생태적, 경제적 가치와 순천만의 조류, 염생식물, 저서생물 생태학 등을 배우게 됩니다. 가을이 깊어가는 전남에서는 남도의 맛과 멋, 흥을 즐겨볼 수 있는 다양한 빛깔의 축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을 향기 물씬한 전남의 축제와 함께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